어? 나 소고기 시킨 적 없는데? 뭐지? 어, 엄마. 오늘 소고기 갈 거야. 저녁 밖에서 먹지 말고 집 가서 고기 먹으라고. 아, 엄마가 보냈어? 갑자기 왜? 아니, 삼촌 인터넷에 정육점 차렸잖아. 팔아줄 거면 샀지. 스마트 스토어 그런 거? 몰라. 암튼 인터넷에 정육점 차렸대서 집에 거랑 네 거랑 보내달랬어. 간만에 한우 먹겠네? 아, 신나. 어, 엄마 고마워. 아. 어, 나이스. 에이씨. 아, 정말 잘 뜯어볼라 했더만 다 치워야 되네 또. 와, 때깔 신선한 것 봐. 나이스, 새조기까지? <laughs> 아, 배고파. 일단 대강 치우고 빨리 밥 먹자. 아, 이거 빠지면 섭하지. 오케이, 자, 시작해볼까? 음, 진짜 한우가 괜히 한우가 아니야. 야들야들 녹는다. 어, 음. 이래서 투뿔투뿔 하나 봐. 아, 너무 맛있어. 어쩔 거야. 뭘 어째? 빨리 먹어야지. <laughs> 음, 진짜 이런 걸 맛볼 수 있는 입이 있다는 게 세상 감사하다. 아, 존맛탱. 어우, 버섯도 요물이네. 쫄깃쫄깃 식감 대박. 음, 역시 요렇게 소고기는 그 자체로만 먹다가 밥을 곁들여야 본연의 소고기를 제대로 느낄 수 있다니까. 아, 죽인다. 빨리 다음 타자 들어가자. 아, 뜨거워. 음, 살치살 뭐야? 진짜 살살 녹아서 살치살인가? 아, 촉촉하면서 부드럽고 대박.
아, 아우 배불러, 아우 배불러. 아, 들어갈 수 있었는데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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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, 엄마. 어, 고기 다 먹었어. 진짜 맛있던데? 잘했네. 너네 아빠도 저녁에 맛있다고 엄청 먹다가 소화 안 된다고 지금 매실차 마신다, 야. 어, 나도 저때 엄마가 준 거 매실차 있는데. 고기 먹고 매실차 한 잔 먹으면 싹 다 내려가. 소화제야. 너도 한 잔 마시고 자. 그래야겠다. 어. 어우, 씨, 끈적해. 일단 빨리 타. 어우, 시원해. 오늘 먹은 게 쑥 다 내려가네. 헉, 맞다. 아, 나 고기 먹고 찬 거 먹으면 탈나는데 장 안 좋아서. 아휴, 그래. 뭐 매실액은 약이니까 괜찮겠지? 그래도 건강 생각해서 뜨거운 물 한 잔 마셔야겠지? 중화시키고 자자. <laughs>